시실리안 해야겠다. 오늘 오픈 게임만 한 것 같아. 아, 뭘 이런 거래. 씨. 사실상 님조 라슨 상대잖아. 어, 오케이. 잡는 라인 가능하죠. 엥? 잡을 수 있는데. 아, 방금 열었지? 포까지? 여기 들어올 수도 있겠네. 내가 퀸사이드 플레이해야겠는데? 뭐야? 그래? 교환해.
씨포? 닫았고. 이거 오면은 이걸로 지키겠지. 아, 이 폰 어떻게든 잡. 이거까지? 이 폰 제거하고, 잡아서 제거하고. 잠이 안 와. 분명 몸은 피곤한데. 혹시 카페인을 빠셨습니까? 커피 먹으면 그럴 때 있는데. 음, 복잡하구만. <laughs> 체스 인사이드 폰 엔딩. 본인이 들으면 굉장히 섭섭해하겠는데? 근데 그 폰 엔딩은 시리즈가 많은 것도 한몫하죠, 사실. 여기 공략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아, 나이트로 지킬 수 있구나. 어, 잠깐만, 이건 몰랐다. 이건 몰랐다. 이건 몰랐다. 아, 나이트 때리고 이거 먹으면은 퀸 교환 하더라도 이게 포크라서 폰 두 개 먹을 수는 있, 있는 것 같은데. 패스폰으로 이긴다. 근데 완전 정복 게임, 밸런스가 잘 맞는 완전 정복 게임에서는 실수를 안 했을 때 못 이기는 건 당연한 거긴 함. 뭐야, 상대방 퀸 교환 안 해주네? 오케이. 그럼 나 폰 하나 잡아. 백링크 없거든? 이러면 개수, 뭐야, 동등이죠, 동등.
아, 폰 하나 더 잡을 수 있는데? 그러니까 안 잡아준 거 오히려 기분 좋은데? 그죠? 상대방 폰 막기 까다롭죠. 여기도 막아야 되고 여기도 막아야 되는데? 음. 여기까지 내려온다고? 그럼 여기 체크하고 이거 있는데? 아, 이러면 룩으로 오겠, 룩, 룩이 오겠다 이러면. 룩이 안 왔어. 좋아요. 룩 들어오는 거 이거 생각했죠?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지키면 되긴 하는데, 잠깐만. 근데 그러면은 폰이 따, 포인이 따이네. 음. 체크하고 일단, 일단 체크하고 돌아갈 길 만들어야 되니까.
다시 가서 위협이 안 돼. 이게 체크라. 아, 이렇게 한다. 이건 몰랐네. 음, 그냥, 그냥 프로모션 하면 되는 거 아님? 이거 잡으면 이거 잡고, 이거 잡으면 체크. 룩으로 때리는 판단이 맞았을지 모르겠는데 상대방이 그냥 퀸 교환하고 게임 했으면은 동등이었을 것 같은데? 아니면 내가 살짝 불리? 결국 기권! 좋아요. 이겼습니다. 막판 이깁니다. 자, 탁월일까? 붐! 최선수였을까? 최선수... 최선수. 최선수. 이 정도면 최선수야. 똑같아. Depth 올려! 내가, 내가 둔 수가 최선수여야 돼. 뭐가 최선수입니까? 스톡피시 선생님. 높은 depth로 분석해 주십시오. 엄. 나가, 스톡피시. 네가 뭘 알아. 나가! 내가 둔 수가 최선수야. 탁월하댔음. 이거 폰 먹은 게 잘못됐대. 뭐 했어야 됐을까? 와우. 그냥 비숍 해가지고 들어왔을 때 교환하고 빠지기. 어, 이게 더, 이게 더 낫네요. 이게 훨씬 낫네. 굳이 루, 비숍 핀 걸려가지고 고통받을 이유가 없네.
오프닝 보면은 시실리안인데 사실상 님조라슨처럼 됐고요. 룩 이에잇은 실수입니다. Why? 엔 비포가 세대. 이거 보긴 했거든요. 근데 나 이거 손해라고 봤는데? 아, 이 룩이 보호가 없구나. 아, 나 이 룩이 보호가 있는 줄 알았어. 그래서 마이너 피스 두 개랑 어, 룩 교환인데 이제 내 좋은 피앙케토 비숍 없어지니까 손해라고 봤는데 그냥 잡을 수 있는 거네. 이러면은 퀸 상대방 당연히 안 잡고 피했을 때 이때 뭐 하는데? 이, 이래 놓고 전개하라고? 야이씨, 이래 놓고 퀸 에프 식스 하라고? 그러네, pawn up이네. 그냥 castling 하면은 잡고 잡고. 어, 세다. 상대방 에프 쓰리. 여기서도 뭐 있었을 것 같은데. 이게 된다고? 아, 요, 요거 위협이니까. 근데 지 쓰리 하면 이게 된다고? 반복 아니야? 뭐가 이득인데? 반복하면요. 비숍 에이치 쓰리, 룩 공격, 룩 이투, 퀸 지 쓰리. 바로 막으면 메이트니까 못 가로막고 킹 이동 하면은 룩 잡히네. 어, 지리네. 그럼 상대방은 룩 주는 게 최선이겠네. 룩 안, 룩 안 피하고, 룩 안 피하고 그냥 뭐 그냥 이런 거 하면은, 아, 이런 메이트구나. 뭐 해야 되지? 엔 씨 포? 어, 엔 씨 포 하면은 그냥 잡고 나서 희생을 정당화? 쉽지 않구만. 비숍 씨 포. 여기서 뭐가 놓친 수지? 잡고 나서 discovered가 된다고? 왜? 아! Discovered 하고 포크네. 미쳤다. 깊게 읽어야 볼 수 있네. Discovered까지만 보면 못해. 게임 터지네. 이런 게 있네. 놓치고 비 파이브. 상대방은 봤나 보다. 지 쓰리 한 거 보면. 여기서 씨 포. 상대방 폰 연결을 끊어버리는, 어, 이 폰을, 이 폰이랑 이 폰을 둘 다 타겟으로 만들어버리는.
하고 나서 퀸 비식스 체크가 있다고? 퀸 비식스 체크했을 때 뭐가 있는데? 이러고 나서 잡고 나서 룩, 룩 교환하고 퀸 침투? 아, 좀 짱나긴 하네. 음, 이런 가면 폰 뜯기니까 이런 가면 그래도 잡을 수 있어. 아, 맞네. 아, 맞네. 그러면 룩, 룩 이동하면? 그럼 이쪽 룩까지? 미쳤네. 하지만 여기서 룩 takes 이포 해버렸기 때문에 어, 나름 만족. 제가 본 거는 원래 뭐였냐면은 잡고 나서 어, 퀸으로 잡는 것도 가능하지 않나? 퀸으로 잡으면은 잡고 나서 그냥 상대방 요거폰 지키려면은 이런 거 해야 되는데 A 파일 통해서 침투. 그래서 대등하거나 살짝 불리할 거라고 봤는데 엔진은 내가 조금 낫다고 하네. 룩, 그리고 룩으로 잡는 경우에도 그냥 교환하고 나서 여기 걸려있으니까 이거 하고 나면은 이러면 요거 못 잡고 어, 여기 폰도 못 눌러가지고 아, 애매하지 않나 싶었거든요. 근데 엔진은 괜찮다고 하네. Why? 룩 에이 에잇. 상대방 뭐 룩 중첩하면 여기 폰 뜯기니까 음 뭐 이런 거 하면은 아, 이건 핀이, 핀이구나. 그래? 그럼 밝은 칸으로 킹 이동 먼저 해. 그러면 룩 들어와. 오케이, 룩 들어왔어. 밝은 칸으로 가. 이러고 엔드게임이 내가 낫다? 룩 교환은 당연히 안 좋겠죠? 아, 이거는 안 좋은 게 문제가 아니라 전술이 되네. 어? 전술 아닌데? 아, 그, 그냥 내가 진다? 오케이, 절대 룩 교환하면 안 되겠군. 음, 그저 패스폰으로 비비는 건데 내가 이거 하면 상대방 이거 막는 방법 없으니까 체크하고 본인도 폰 노리는 식으로 플레이. 이러면 내가 비숍으로 잡으면 되니까 안 되지. 노릴 거면 이걸 노려야지. 그러면은 잡고 잡고 비숍 룩 폰 룩. 어려운 엔드게임이군.
몰라, 내가 이김.